자, 현재가 12,000원입니다. 자, 지금 목표가가 20만원까지도 그 이상을 갈 지금의 중국의 이 CATL이 지분 투자가 확정되어 있는, 자, 지금부터 이 종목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20배는 올라갈 이 종목, 자, 금일 이 종목에 관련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잡는 나프로입니다. 자, 금일은 나트륨 배터리 관련해서, 자, 이 종목이 굉장히 좋은 흐름 자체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금일 빠르게 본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바로 이런 종목들 많이 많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영상 시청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어떻습니까? 이 나트륨 배터리 관련해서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지, 자, 이런 부분 한번 이야기를 드리게 되면, 최근에 이 리튬 배터리 관련해서 이 화재 사고 이런 뉴스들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의 전기차 배터리 가격이 너무 비싸다, 자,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오늘 지금의 이 나트륨 배터리 이런 문제들을 지금 해결할 수 있는 사실상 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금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나트륨 배터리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중국의 이 CATL이 양산을 하반기 때 계획을 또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 나트륨 뭔지 아시죠, 여러분? 자, 소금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소금으로 만드는 배터리라니 참 어떤 기술인지 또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해서 지금의 이 나트륨 배터리란 줄여서 지금 이 SIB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 그대로 이 나트륨을 이용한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상 지금의 이 나트륨 배터리가 왜 부각을 받냐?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현 지구상에서 6번째로 풍부한 원소이고, 사실상 우리가 이 바닷물, 자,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의 이 리튬 배터리 지금 특정 지역에 집중되어 있고, 사실상 이 매장량 자체가 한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의 이 나트륨 배터리의 이 가장 큰 장점을 보게 되면 바로 이 안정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나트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어떤 이런 전기 이 화학적 이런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저온에서의 이런 성능 저하가 심하지가 않고, 사실상 이 리튬 배터리에서 발생하는 열폭주라든지 화재 위험성이 현저히 낮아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상 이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 겨울철에 성능이 떨어지는 문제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나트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영하 지금 20도에서도 성능 자체가 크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경제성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보는데, 자, 지금 현재 이 나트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의 이 리튬 인산철, 자, 지금 이 LFP, 자, 이 배터리의 가격 차이가 2035년 최대 지금 24%까지 발생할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나트륨 배터리의 원료가 사실상 바닷물에서 쉽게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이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거기에 지금 물론 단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낮은 에너지 밀도, 자, 이 부분이 가장 큰 좀 문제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지만 이 부분 기술력으로 충분히 보완을 해 나갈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반기 우리 양산을 또 계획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CATL에서 하고 있는 바로 이 나트륨 배터리 낙스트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이런 규모 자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게 되면, 사실상 지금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시장 규모가 2024년도 자, 147억 달러, 자, 하나로 약 20조 원이 평가로 되고 있는데, 자, 지금 2032년 자, 622억 달러, 약 85조 원대로 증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의 기업 같은 경우도 이미 수년 전부터 이 기술 개발 자체를 착수를 한 상태고, 자, 그 부분에 있어서 본격적인 이제 양산 단계에도 들어가는 이런 경쟁력을 갖춰 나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나트륨 배터리의 현실적인 적용 분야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사실상 뭐 이륜차, 자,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전기 오토바이라든지, 자, 전기 자전거라든지, 자, 그리고 뭐 소형 전기차, 뭐 골프 카트라든지, 자, 그리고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 ESS, 자, 이 태양광 풍력 발전소, 자, 이 부분과 그리고 선박용 이 배터리까지 우리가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가격 경쟁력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특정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주력이 될 가능성이 바로 높은 게 뭐다? 나트륨 배터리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서 아까 단점적인 부분 에너지 밀도, 자, 이 부분보다 사실상 이 안정성과 사실상 이 경제성, 자, 이 부분이 현재 말씀드리는 이 분야에서는 사실상 나트륨 배터리가 당연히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을 가지고 가고 있는 우리 국내 주식 어떤 종목이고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심층 분석을 해 드릴 건데, 자, 그 부분 보기 전에 잠깐, 자, 요즘 우리 주식시장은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는데, 자, 그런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 잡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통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 수익을 잡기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이 종목 선점을 제때 못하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에 대해서 지금 이 단타로서 어려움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지금 이 나프로가 직접 운영 중인 이 100% 무료 이 종가 베팅방에 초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방에서는 매일 장 마감 전 2시 30분에서 3시 10분 사이, 그리고 익일 오전에 5에서 15% 구간 자율익절만 하셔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방을 운영 중인 건데, 자, 이때 종가 베팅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7월 30일에는 또 어떤 종목을 선점해 드렸고, 그리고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 자, 그 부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이모티콘도 눌러보게 되면 실시간 이 소통이 가능한 방이라고 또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먼저 우리 또 방산사업 매출이라든지 국내 함정 핵심 체계 국산화 또 수혜 기대감이 있는 우리 한화시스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먼저 이 라인을 한번 그어드리게 되면, 자, 요때 그리고 요때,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가 지금 이때 거래량을 동반한 이런 기준봉이 섰고, 그리고 나서 상승 흐름 이후에 조정을 받은 이후에, 자, 이때 지지를 한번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승하고 나서 이때 다시 한번 이 거래량을 동반한 기준봉이 섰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이 절반 정도 가까운 부근에서 이 지지를 받았을 때 상승 흐름이 좀 나와줄 수가 있는데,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눌림목 상승 구간으로서 추천을 드렸는데 2시 36분에 추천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7월 30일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55,400원. 자, 그리고 7월 31일 고가 얼마입니까? 62,100원. 자, 12%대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삼성TV 플러스 및 또 영화배급 수혜 기대감이 있는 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뉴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길게 해서 좀 보게 되면, 자, 지금 요렇게 진한 라인, 자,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물량을 소화를 시켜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 라인 한번 그어보게 되면, 자, 여기가 지금 거의 저항대로서 지금 라인이 그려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이렇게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흐름이 나왔고, 자, 그리고 나서 어땠습니까? 조정이 들어갔고, 그리고 나서 상승 흐름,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이 저항이 몇 번 받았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정말로 돌파할 수 있는 상승 흐름이 좀 마련이 됐다. 자, 그래서 몇 시에 추천드렸습니까? 2시 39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7월 30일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자, 2460원 확인이 되실 거고, 7월 31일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와주면서 고가 3,125원, 자, 27% 상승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전에 이 30분 정도만 투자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10시 18분 3,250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충분히 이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볼 수 있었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강원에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리튬 관련해서 종목들이 좀 급등을 좀 해주었는데, 우리 또 강원에너지 마찬가지로 리튬 관련주이기 때문에 금일 또 좋은 흐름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단기 박스권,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최근에 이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위치가 마련이 되었고, 자, 그랬을 때 2시 42분에 추천을 드렸고, 자, 그랬을 때 7월 30일 종가 얼마입니까? 12,520원. 자, 그리고 7월 31일 고가 얼마입니까? 14,470원. 자, 15%대 상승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화시스템 12%, 그리고 뉴가 27%, 자, 그리고 강원에너지 그리고 15% 이렇게 상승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 같이 잡아보시고 우리 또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충분히 오전에 30분 정도만 투자를 했더라면 수익 잡기 어렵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자, 못해도 우리가 10%는 수익을 보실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100만원만 투자해도 하루에 얼마입니까? 바로 10만원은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건데, 자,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식장 굉장히 재료들과 이 수급이 붙어버리면 30분 만에 게임이 끝나버리는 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종가 베팅 방에서는 이렇게 종목들을 전날 종가 부근에 공략을 하고 장 시작 후에 30분만 매매에 집중을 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현재 유동성 굉장히 큰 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변동성이 또 나올 수 있는 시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한데, 자, 우리 시청자분들 본업 있으신 분들 굉장히 좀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계속 쳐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매수 매도 간단한 이 규칙대로만 매매만 하신다면 이런 종가 직전에 잡아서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방식으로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과 그리고 이 단타에 대한 어려움 자체도 해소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방에 참여하시는 방법 궁금하실 텐데 먼저 번호 먼저 띄워드리고, 제가 이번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물론 지금 구독이 안 되어 있으신 분이더라도 이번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참가, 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금일 특별히 100명 한해서 방에 입장을 시켜드릴 건데, 자, 문자 보내시는 거 밤낮 새벽 시간 상관없습니다. 문자 보내시면 우리 텔레그램 입장 링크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 만약에 텔레그램을 안 하신다, 자, 카톡으로 좀 받아보고 싶다, 자, 그러신 분들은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해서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냥 종목만 먼저 간단히 좀 받아보고 싶다, 자, 그러신 분들은 문자, 자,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일단 문자로서 종목만 간단하게 보내드릴 거니까 확인해 보시고, 자, 지금 우리 100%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자, 왜 이렇게 무료로 진행해 드리냐?
자, 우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수익으로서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운영을 하는 거니까, 자, 100% 무료 보이시죠? 자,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시고 들어오셔서 종목들 먼저 확인만 해보셔도 되고 한 주만 사봐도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종목들 재료라든지, 자, 주식에 어느 정도 투자하는 시간이 다른데 단 1%라도 더 수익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100% 무료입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진행해드린 만큼 제 마음 바뀌기 전에 지금 보여드리는 번호, 자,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참가, 자, 이렇게 문자 보내시는 게 이득이시겠죠. 자, 입장하신 다음에 우리 또 좋은 종목들 알아가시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단타로서 시드 불려나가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바로 금일에 말씀드리려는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의 기업 같은 경우 애경케미칼입니다. 자, 지금의 우리 애경케미칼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의 이 정밀화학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고, 자, 주요 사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크게 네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자, 이제 가소제 관련해서 이 플라스틱을 유연하게 만드는 이 첨가제 분야의 전통 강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PVC 원료인 이 무스프탈산, 자, PA 국내 시장 점유율 60%가 넘을 정도로 현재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자, 그리고 합성 수지 관련해서 지금 이 불포화 폴리에스테르 수지와 코팅용 수지, 그리고 점접착제 등 산업 전반에 필요한 소재를 생산하며 지금 이소시아네이트 경화제는 국내 독점 공급으로서 시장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생활화학 부분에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이런 세제라든지 개인용품의 원료가 되는 이 계면 활성제를 만들고, 자, 음이온 계면 활성제는 국내 최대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바이오 및 에너지 관련해서 이 바이오 중유 같은 친환경 연료와 함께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2차전지, 자, 음극 소재, 이 하드카본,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부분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시장에 주목받는 이유, 애경케미칼의 비밀병기인 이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현재도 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이유가 지금 바로 미래 성장성이 높은 신규 사업에 대한 이 과감한 투자 영향도 있으며, 자, 이 TPC, 이 아라미드 이 핵심 원료 사업과 현재 2차전지 음극재인 이 하드카본 사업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TPC는 이 슈퍼섬유, 이 아라미드를 만드는데 이 꼭 필요한 핵심 원료인데, 자, 이 아라미드가 사실상 강철보다 가볍고 튼튼해서 열에도 강해 지금 방탄복이라든지 항공우주라든지 5G, 이 광케이블 등 첨단 산업에 널리 쓰이기 때문에 차세대 사업에 필요한 이 원료기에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TPC는 전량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었는데 현재 국내 최초로 국산을 하고 그리고 대량 생산하는 것이 목표이고, 자, 성공한다면 국내 이 아라미드 산업의 공급망 안정과 가격 경쟁력 강화에 크게 기여를 할 수 있고, 자, 기존의 고체 TPC가 아닌 액상 TPC를 공급해 고객사의 에너지와 지금 시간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 1,000억 원을 투자해 울산 공장에 연간 지금 15,000톤 규모의 이 TPC 공장을 짓고 있으며, 자, 2025년 하반기 완공이기 때문에 자, 2026년 초에 상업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애경케미칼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이 두 번째 사업인 바로 하드카본 음극재 기술인데, 자, 이게 왜 좀 중요하냐면 현재 2차 전지의 핵심 소재인 음극재 중에서도 하드카본은 기존 이 흑연계 음극재의 단점을 보완할 차세대 소재로 꼽히고 있으며, 자, 현재 애경케미칼이 자체 개발한 하드카본 음극재는 수명이 길고 급속 충방전 성능이 우수하며 이 저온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내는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요 타겟은 현재도 이슈화가 되고 있는 바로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인 SIB. 자, 이 기반의 우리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시장이면서 지금의 이 SIB 같은 경우는 현재 리튬 이온 배터리 이 LIB보다 원자재 수급 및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ESS 분야에서 이 활용 가능성이 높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030년 ESS 시장이 약 57조 원 시장 규모로 커질 전망이기 때문에 자, 시장에서의 관심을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 바로 지금의 애경케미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랬을 때 지금 이 애경케미칼이 자체 개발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장에 진입을 하고 있으며, 최근에 이 실리콘계 음극재 성능 향상을 위한 이 바인더 기술 개발에도 나서는 등 현재 기술 이 포트폴리오도 넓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나트륨 배터리 상용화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지금 하반기 굉장히 빠른 시점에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이런 기대감이 커질 때마다 주가가 우리가 반응하는 것을 보면 시장의 관심도가 우리가 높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애경케미칼 우리 성장주로서 그리고 잠재력과 테마주로서의 특징을 동시에 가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잠재력을 봤을 때 이 TPC라든지 이 하드카본 음극재 사업이 성공을 하면 자, 기업 가치 정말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가 있고, 자, 고부가치 이 스페셜티 화학 기업으로서의 변신을 할 수 있는 기대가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 리스크 부분, 자, 지금 현재 대규모 투자에 따른 재무 부담 증가, 자, 부채 비율과 이자 비용이 있겠지만, 자, 신사업 자체의 이 성공 불확실성 분명히 가장 큰 리스크가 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를 고려했을 때 이 두 가지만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자, 우리가 보수적으로 봤을 때 이런 신사업의 가시적인 성과, 자, 그러면 우리가 이 TPC 공장 가동이라든지 실제 공급 계약이라든지 그리고 이 하드카본 이 고객사 확보라든지 현재 순이익 흑자 전환, 자, 이때까지 우리가 관망을 또 해볼 수가 있겠지만, 자, 우리가 성장 지향적 투자를 봤을 때 신사업의 이런 잠재력을 높이 본다면 현재 변동성을 활용해 분할 매수 관점에서 장기적으로 우리가 접근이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애경케미칼 주가를 좀 보게 된다면 계속해서 추세 자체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라인을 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평행되게 우리가 라인 자체를 그어보게 된다면, 자, 어떻습니까? 우리 이 애경케미칼이 추세를 살리면서 계속해서 지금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길게 봤을 때 지금 매물대가 지금 굉장히 많은 구간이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최근에 지금 이 구간 자체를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흐름 자체가 나와 주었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지금 이 구간에도 좀 매물대가 좀 많기는 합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아까 말씀을 드렸던 대로 장기적으로 성장성을 봤을 때 당연히 지금의 이 12,000원 굉장히 우리가 수익을 볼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정말로 이 애경케미칼의 이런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상용화 시점에 따라서 앞에 있는 27,800원은 충분히 우리가 돌파를 해주겠지만 앞으로 최소 못해도 정말로 내년이 갔을 때 20만원, 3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게 현재의 지금 이 애경케미칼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추세를 타고 갈 때, 자, 우리가 분할 매수로 사실상 이런 부분에서 매수가 들어갔다가, 자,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습니까? 또 분할 매도를 하면서 차근차근 가지고 간다면 우리 애경케미칼로 정말로 많은 수익적인 부분 안겨줄 수 있는 이런 기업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 말씀드린 종목 외로 지금 시장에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와서 우리가 또 하루마다 수익을 좀 보시면 되고, 자, 투자 스타일이 자, 저점에서 이렇게 쭉 끌고 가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이 원전 해체 시장이 개화가 이런 되는 시점에 우리가 방사능 관련 이 로봇 자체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고, 자, 원전 해체 시장 500조 넘어가는 이런 시장에 로봇 이 대장주로서 폭등 매집주 한 종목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2023년부터 2년간 최소 400만 주 매집 흔적이 있는 종목이고, 지금 이 바닥권에서 양기관의 폭발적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서 지금 고리 1호기, 자, 이 원전해체 필수 로봇 기업으로서 이제부터 큰 상승이 시작될 건데, 자, 시가총액 약 3,700억대로 최소 못해도 500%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해서 차트만 봐도 자, 지금 바닥권, 이 박스권을 만들고 지속적으로 매집 흔적이 보이는 종목입니다. 해서 지금 저점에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한 시세가 분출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말 말 그대로 이 폭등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사실 이 정보라는 게 누구나 알면 그 가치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이 수익에 목마르고 우리 필요하신 분들만 가져가시라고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추가적으로 대상승 나오기 전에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번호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폭등, 자, 이렇게 두 글자 발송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자, 우리가 이번에 파등이 나올 때 랠리에 동참을 해서 정말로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을 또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 우리 수익적인 부분 많이 가져가셨으면 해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금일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